에휴, 한숨 나오면 안 되죠. 자, 우리 이 내용 이어서 합니다. 자, 우리 2번. 자, 청소년기 유년기에서 성인기 되는 과정입니다. 맞지요? 청소년기는 어린 시절과 어른 성인 시절 딱 가운데는 중간 과정이잖아. 맞는 말이죠. 자, 3번. 청소년기는 신체적으로 크게 성장하는 반면 정신적으로 변화가 없다. 정말이에요? 말도 안 되죠. 봐봐, 안 배고플 수 있잖아. 그쵸? 4번. 자, 정체성이라는 형성이라는 시기는 개인의 특성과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복합적으로 작용됩니다. 맞는 말이죠? 네, 복잡하게 나타나기도 하죠. XO, XO 됩니다. 엑소? 네, 우리 엑소라고 하는 또 가수 유명한 사람 있죠? <laughs> 자, 오른쪽 내용입니다. 차곡차곡 실력 체크입니다. 문제 1번. 자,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입니다. 몇 번일까요? 정답은?
5번.
5번. 그렇죠. 자, 본능에 따라 행동하는 것 동물도 하지요. 니은. 혼자서 살 수 있나요, 인간은요? 말도 안 되죠. 01번에 5번이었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빨간색 별표 하나 좀 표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집에 가서 혹시 여러분들 스마트폰 있는 사람들은요, 꼭 여기에 있는 그 QR코드 있죠? 찍어서 문제 풀고 잘 들어주세요. 굉장히 재밌는 사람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어떤 여자애가 발견됐는데 얘들이 늑대처럼 말하고 늑대처럼 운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
늑대랑 같이.
늑대랑 같이 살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말을 못하는 거야. 나이가 7살인지도 불구하고. 알겠죠? 왜 그럴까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4번이지요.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과정은 바로 인간과 함께 지내기 때문에 배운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사회화라고 부르죠. 자, 3번 문제입니다. 옳지 않은 말 고르는 겁니다. 몇 번일까요? 4번입니다. 사회화를 결과 나타나는 인간의 행동은 다 똑같다고요? 우리나라 사람도 태어나면서부터 hi 그럽니까? 뱃속에서 엄마한테 hi 그러나요? 우리는 안녕이라고 하죠. 네, 차이가 있다고요, 여러분들. 문화 차이는 분명히 나타납니다. 자, 우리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사회화를 볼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우리 그 다음 쪽이에요. 자, 4번 문제. 사회화가 아닌 것은 쉽게 말하면 동물의 본능이 하나 있습니다. 몇 번인가요? 3번입니다. 그쵸? 자, 여러분들 필기 하나만 해주세요. 여러분들 빨간색으로 적었습니다. 준하는, 정준하인가요, 이거? 정준하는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을 찾았다. 이건 사회화가 아니죠. 배운 게 아니죠. 본능이죠. 1번 현선 이거 누구예요?
이상.
그 다음에 명수는 박명수고, 정준하, 정형돈, 유재석인가요? 아유, 참, 이름 참. 장면 센스하고. 아유. 자, 5번입니다. 자, 사회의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건데, 세계에는 200여 개의 다양한 나라가 있고요. 나라마다 독특한 문화가 있대요. 네, 악수를 굉장히 다양한 방법을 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5번이지요. 그쵸? 그 사회의 문화를 공유하고 다음 세대에 전달하기 때문에 이 문화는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사실은 이 문제가 정확하게 맞는 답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사실 단 5분밖에 없긴 한데 썩 좋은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이 강조 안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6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내용과 관련한 깊은 사회화의 기능입니다. 동원이는 버스 탈 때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인성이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사용해서 버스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3번이죠. 그쵸. 이 친구가 뭐 배웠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 지방에서 또는 그 나라에서 그 문화를 배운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어려운 말 아니죠. 자, 7번 문제. 사회화의 기능 중에서 사회적 측면과 관련되어 있는 것, 나랑 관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과 관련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 찾아보면 됩니다. 다시 골라보세요. 모든 사람. 몇 번이 돼야겠어? 네. 개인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랑 관련되어 있는 겁니다. 몇 번이죠? 지금 맞죠? 또? 니을이죠. 정답은 5번입니다. 그럼 우리 나머지 생각해 봅시다. 자, 기역과 니은 보세요. 한 사회의 구성원으로 내가 있는 거고, 니은, 자기 자신이네. 이거는 사회적 측면이 아니라 무슨 측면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나 혼자니까. 네, 개인적 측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필기 이렇게 좀 바꿔주세요. 자, 8번. 하겠습니다. 자, 8번. 다음 사회 공통으로 관련 있는 사회학적 개념을 고르는 겁니다. 네, 여기 보니까 저 중국어 배우네요. 어이구, 군대 가서 계속 배웁니다. 이거 뭐 하는 건가요, 지금? 응? 세계화? 계속 배웁니다. 학교에서 배우기 끝난 게 아닙니다. 계속 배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배움에 끝이 없기 때문에 무슨 사회화? 재사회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아시겠죠? 설명할 게 사실 별로 없네요. 자, 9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에서 밑줄 친 부분에 있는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말, 가장 좋은 말을 고르는 건데요. 왜 65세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돋보기를 써가면서 인터넷 배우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할머니가 열심히 스마트폰 배우고 스마트폰 막 배우네. 왜? 안 배워도 되는 거 아니야? 자, 기존의 잘못된 지식을 다시 학습해야 되기 때문에. 잘못된 지식이야, 이거? 아니야. 잘못된 생각 안 했지. 갑작스럽게 인터넷 배우게 된 거 왜 그럴까? 인터넷이 막 생기지 않았어? 갑자기 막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4번이겠죠. 급속한 변화 때문에 배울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사실 1번 같은 건 말이 안 되죠. 자, 우리 10번 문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의 질문에 옳지 않은 답변을 하는 걸 말하고 있는데, 자, 우리 주변에 사회적으로 볼 수 있는 제사회화의 과정을 하나씩 말해보다 나와 있는데, 권지용, 왜 누군지 모르겠다. 영배가 누구지? 영배가 빅뱅의 누구 이름이지 않나? 탑인가? 그 다음에 승리, 이승현, 김대성이죠? 이거 저기 다 빅뱅 이름이네, 빅뱅. 그쵸, 여러분들? 누굴까요?
3,
3번이죠. 그치? 승. 그치. 승이야 틀렸어요. <coughs> 여기서 말하는 것은 지금 뭘 말하는 걸까요? 이거는 그냥 사회화죠? 재사회화가 아니죠. 필기해주세요. 정답은 3번입니다. 잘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126쪽에 11번. 자, 우리 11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공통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사회화 기관입니다. 맨 처음 배우는데 어딘가요? 맨 처음 배우는데 어디? 말 배우는데 어디예요? 학교에서 말을 맨 처음 배우나요?
가정?
가정이죠. 정답은 2번. 에이, 너무 쉽다. 그쵸? 자, 넘어갈게요. 12번 문제. 자, 형식적 인간관계를 배우게 되고요. 특정한 목적이 있습니다. 어디가 그렇죠? 가정에 분명한 목적이 있나요? 친구들끼리 특정한 목적이 있습니까? 뭘까요? 네? 4번. 네? 4번? 어딥니까? 직장하고 학교잖아. 학교에 목적이 있어, 없어? 분명한 목적이 있죠. 배우잖아. 그치? 직장이 있어요, 없어요? 분명한 돈 버는 목적이 있지요. 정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10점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식적, 지속적, 체계적인 사회화 기관으로서 공부 배우는데 어디예요? 장소 어디? 우리 아까 기역, 니은, 디귿, 유저 다 하나 쓰면 되겠다. 어딜까요? 정답은 학교죠. 그치? 자, 여러분들 우리 밑줄 하나만 좀 표시하겠습니다. 밑줄, 공식적 밑줄, 지속적 밑줄, 체계적으로 배우는 데예요. 학교에서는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체계적인 기간이 있고 정확하게 맞추어진 짜여져 있는 시간표가 있고 또 맞춰서 여러분들이 또 학습을 하게 되지요. 맞죠? 정확한 틀이, 체계적인 틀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14번 문제. 자, 사회화 기관과 그에 대한 설명을 옳게 연결한 것입니다. 자, 우리 1번 볼까요? 문제 약간 좀 어렵겠다. 자, 가정에서 청소년기에 사회화에서 많은 영향을 미친대요. 정말이에요? 여러분 나이 때 가장 많이 미치는 게 가정인가요? 어딜까요?
학교?
더 많이 미친다 그랬어.
학원, 학교, 친구, 또래,
잠깐만! 자, 쌤이 말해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뭔지 말해주세요. 하나를 골라주세요.
또래,
가정일까요? 직장일까요?
또래, 또래,
학교일까요? 아니면 또래 집단일까요? 또래 집단이죠.
또래,
1번 설명은 가정이 아니죠. 네, 필기를 또래 집단으로 말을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청소년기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특히 성격 같은 경우는, 그쵸? 자, 2번. 현대사회에서 특히 영향이 계속 커지고 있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정말이에요? 학교가 그럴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어디가 그럴까요? 여기 하나 빠져있는데 대중매체라고 합니다.
학원,
네, 그쵸 여러분들.
새로운 정보를 학교에서 잘 알려주시기는 어렵습니다. 학교에서는 정보가 이미 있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렇죠? 자, 3번. 고유한 업무를 하는데 필요한 내용을 구성원들끼리 각시 학습시킵니다. 그래, 안 그래? 맞네요. 정답 3번. 자, 돈을 벌기 위해서 다양하게 일을 시키는 거죠. 배우게끔 하는 거. 자, 4번 보겠습니다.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지식이나 기술, 규범 등을 체계적으로 배운 데는 대중매체인가요?
정,
응?
학교,
학교에서 하죠.
학교에서 기술,
기술 배우잖아. 기술 과정.
음,
음악에서 배우잖아. 악기 다루는 법, 노래 배우는 기술 배우잖아요. 기술 솔직히 막 만지는 것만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것도 배우고 테크닉도 기술에 들어갑니다. 자, 5번. 태어나면서부터 사회화가 맨 처음 이루어지는 곳은 또래 집단? 응?
가정,
가정이죠? 네. 또래 집단이 아니라 가정입니다. 정답은 3번. 자, 15번 문제. 자, 다음 가나다라에서 인간의 성장 단계를 나타낸 것입니다. 자, 각 시기별로 나타낸 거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 순서대로 합시다. 우리 지금 가 그림 보면 이게 지금 현재 지금 이 시기를 보세요. 이게 무슨 시기인가요?
응?
이게 무슨 시기 같아요? 가장 나이가 굉장히 어리죠?
음,
네, 유년기라고 해주세요. 유년기. 이게 시기 이름이 약간 좀 칭이 있어요. 좀 기억해 주세요.
유년기, 청소년, 년,
잠깐만요. 자, 나는 언제일까요?
정,
딱 보면 청소년이 나와 있네요. 청소년기. 자는 보니까 지금 회사가 있어.
회사원, 성인,
성인. 성인기. 자, 나는요, 이건 약간 뭐 할아버지 있네.
할머니, 음,
네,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유식한 말로 노년기라 불러요. 자, 우리, 자, 기억 하나 보겠습니다. 기억 순서대로 봅시다. 기억 맞는 말인가요?
음,
그쵸? 가장 기본적인 내용 배우네요. 맞네요. 자, 니은. 취미와 자기개발을 위한 제사회화가 이루어지는 시간이야, 이 시간이? 아니죠. 얘들아. 자, 제사회화 보통 언제 많이 할까요?
나,
그렇지. 할아버지 때 더 많이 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열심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등산에 많이 가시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무슨 모습인지 알죠? 요즘에 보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굉장히 요즘에 자전거 많이 타시잖아. 바로 제사회화예요. 사회생활 다시 배우는 거예요. 취미생활. 알겠죠? 자, 디귿. 직장 내에서 필요로 하는 규범과 행동 양식을 학습합니다. 그럴 수 있겠죠?
맞아요.
맞는 말이네요. 자, 라, 리을. 자, 또래 집단과의 놀이를 통해 배운다? 엥? 아니죠. 언제일까요?
나,
라가 아니라 나도 되지만 사실은 가도 되지 않을까요? 그쵸? 유년기 때 친구들 같이 놀잖아. 그쵸? 이건 가나가 둘 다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두 개네요.
이,
2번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문제가 참 괜찮은 문제 같습니다. 새로운 유형 나와 있네요.
자, 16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고 있는 인간의 성장 시기. 자, 나는 누구인가 생각했더니 지금 반항도 하고 충동도 하고 독립도 하고 이 친구는 뭐가 되게 많아요.
5번?
이거 언제 하죠?
5번.
5번에 청소년기 하지 않을까요? 아동기 때 이걸 한다고? 예, 아동기 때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불안을 한다? 예, 이건 좀 그렇다.
아동기 때 독립활동.
예, 그럴 순 없겠죠. 독립한다고? 너희 저 초등학교 때 나는 지금 떨어져서 나 혼자 살아, 나 혼자 살 수 있어! 알바할 거야! 정말 그럴까요? 네, 이건 좀 오바죠. 네, 그럴 순 없을 것 같습니다. 자, 17번 문제입니다. 자, 빠르게 부는, 자, 차강과 바람, 거센 물결처럼 충동적이고 너무너무 마음이 바뀌어요. 아이고, 우리 청소년은 너무너무 생각이 너무 자주 바뀝니다. 무슨 시기라고 부르죠?
5번?
네, 질풍노도의 시기. 그렇죠? 네, 5번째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심리적 이유기 방법.
그 뭐냐면요, 심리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라는 거예요. 이렇게 머무는 방황 상태를 설명하는 겁니다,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자, 18번 문제입니다. 아이고, 너무 쉽다. 다음과 같이 표현되어 있는 시기의 특징, 과도기, 주변인의 시기, 질풍노도의 시기. 이건 지금 무슨 시기를 설명하는 내용일까요? 무슨 기?
정상.
순성기의 설명입니다. 참 쉽죠, 여러분들. 내용도 안 나오고 문제 막 풀고 있어요. 그쵸, 문제가 여러분들. 쉽죠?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옳지 않음을 고르는 건데요. 어디에 있을까요? 문제는 참 쉽고요. 답은 여러분들 약간 까다로울 만한 말이 조금은 있어요. 여러분들 함정에 걸리지 마세요. 정답은?
인정.
유년에서 성인기 사이 맞잖아. 그쵸?
아닌가.
아닌 거 고르는 거죠. 틀린 말, 틀린 말. 자, 우리 5번 보세요. 한 개인으로서 인격이 완성되고 가치관이 명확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맞나요? 요즘 청소년기 때 여러분들 고민 안 합니까? 말도 안 되죠. 네. 가치관이 형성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어른들도 제대로 안 되는 건데 어떻게 청소년기 다 하겠습니까? 자, 19번 문제. 너무 쉽습니다. 난이도 최하예요. 최하. 이런 문제 나오진 않습니다. <laughs> 자, 나는 누구인가를 알아보는 과정이죠. 정답은? <laughs> 내가 누구인가 알아내는 거. 나는 누구인가? 나 뭐 할 수 있나? 뭐라 그래요? 다섯 글자로 말하는 거.
사회적 관계.
사회 정체성!
자.
뭐 사회적 관계가 나와, 아이고! 내가 누구인가 아는데 남들과 비교를 합니까? 말도 안 되죠. 자, 20번 문제입니다. 자, 좌우 독서에 관련된 말을 옳은 말 고르는 거네요. 자, 사고 났나요? 잉? 뭔 소리야?
자, 리을. 자아 정체성은 유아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요? 자, 우리가 이제 리을 틀말하고 바꿔봅시다. 유아기가 아니라 언제 형성이 제일 많이 될까요?
2번?
잠깐만, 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리을 보세요. 리을. 자, 자아 정체성. 어느 시기 때 성장이 제일 많이 될까요?
청소년기.
그렇죠. 청소년기 때 형성이 제일 많이 되겠죠. 섹스에서 리을은 아니겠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인가요? 네, 3번 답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21번 문제입니다. 자, 바람직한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기 위한 과정으로 우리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자, 틀린 말이 하나 있네요. 이렇게 시험지 이렇게 안 나옵니다. 너무 쉬워요. 시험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나오지 않을 겁니다. 네. 답이 허무하죠? 정답은 Everybody sing together. 정답은? 정답은 틀린 말.
틀린 말.
틀린 말.
틀린 말.
네.
네.
3번이죠. 봐봐. 나에 대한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은 생각을 신경 쓰지 않는다. 말이 돼야 안 돼요. 다른 사람 무시하라고요? 이렇게 나와있죠. 지금 21번 3번은. 참, 아이고, 이런 문제 시험 나오지 않아요. 너무 쉬워서. 자, 우리 서술형 문제 한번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못했네요, 오늘 수업을. 자, 다음 글을 읽고 파악할 수 있는 인간의 특성을 고르는 말입니다. 자, 옥사나라라는 친구가 있는데, 5살 때까지 개들 갖고 지냈대요. 이 친구는 23살이 되는데 아직까지 글을 읽지 못하고 말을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런
자,
그 사회에 계셔서
그렇지. 자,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인간은 소위 말해서 뭐 해야 돼?
성,
다른 사람들과 뭘 해야 됩니까?
성,
그렇지. 다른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갈등도 하기도 하고, 협력하기도 해야겠지요. 다른 사람들과, 그걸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상호작용이라고 부릅니다. 상호작용하여 사회화 과정이라고 하죠. 사회화라는 말 기억나지? 공부하는 거, 배우는 겁니다. 사회화 과정을 거쳐 비로소 인간다워진다. 선생님이 말을 최대한 좀 쉽게 쓰려고 했는데 약간 어렵게 느껴질지 모르겠다. 어쨌든 인간은요, 다른 사람들과 다 같이 산다는 거예요. 자, 다시 우리 윤상한 진효쌤 사회시간 별표 3개짜리 내용. 첫 번째 내용 뭐였죠? 인간은 무슨 존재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인간은 혼자 살 수 절대 없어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봉사하시고, 알겠죠? 생뚱맞게 사회시간 두덩 내용이 나왔네요. 자,
23번인가요?
음.
자, 우리 다음 글을 답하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 바로 저 밑줄 보죠, 뭐. 성인이나 노인 되어서도요, 사회 변화 때문에 새롭게 등장하는 것을 배운다고 합니다. 변하는 환경에 맞춰서 그것을 다시 배운다고 하네요. 아, 아까 배웠던 내용입니다. 어른 돼서 다시 배우는 거, 여러분들 자, 뭐라 부른다고요?
재사회.
오케이, 재사회화라고 부릅니다. 할아버지 돼서 여러분들 요즘에 여러분 배울 게 너무너무 많아요. 스마트폰 열심히 배워야 되죠. 이제는 밀지 못하는 전화 받을 수가 없어요. 옛날에 버튼 안 누르면 됐었는데. 그쵸, 여러분들? 옛날에는 딱 그 폴더 열고 누르면 돼요. 이제는 밀어야 된다고요. 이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안 배우면 몰라요. 그쵸? 네. 열심히 할아버지들은 이렇게 이거 보면서 버튼 어디 있냐? 전화가 이건가? 뭐 이럴 거 아니야. 여러분, 밀기가 중요해요. 자, 2번입니다. 사례 한번 써볼까? 아이고, 쌤 말 엄청 했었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재사회화하는 거.
늙어가는 노인.
쉽게. 노인들이 뭐 하는 거?
스마트폰.
노인들이 스마트폰 배우기.
한국.
배우는 것. 또, 아무거나. 꼭 노인들 안 해도 됩니다. 아주 쉽게. 자, 진효쌤도 배울 수 있죠. 네.
다시 대학을 나오는 거?
아, 다시 대학? 오케이. 어른들이 다시 대학을 졸업함. 하나 더 해보자. 쉬운 거, 굉장히 쉬운 거. 뭐, 대학까지 할 필요 없어요. 배우는 건 여러분들 굉장히 뭐, 많이 배우잖아. 뭘 배우길래, 어른 돼서도.
예절?
예절도 배우긴 하죠. 잠깐만, 예절 말고 딴 거. 어른 돼서도 여러분들이 국영수사 과정에서 끊임없이 배우는 과목이 하나 더 있어요. 뭘 제일 많이 배울까? 대학 가서도 이 과목만큼은 계속 배웁니다.
국어?
아, 영어 배우죠.
영어.
왜? 우리나라 영어 학원이 많아요, 적어요?
아,
굉장히 많죠. 자, 어른들이 뭐 하는 거? 성인들이 외국어 배우는 거. 그렇지 않을까? 보통 어른들부터 여러분들 중국어나 일본어 배우게 되잖아. 해외 나가서 열심히 여행하려고. 관련돼 있겠죠, 여러분들? 제 사회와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 맨 마지막 문제, 파이널 문제. 예, 수업 마치기 전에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자, 너무너무 쉬운 문제입니다. 다 잘 풀어봅시다. 자, 기억에서 나는 누구인가를 시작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기억, 여러분 무슨 시기인가요? <laughs> 자, 우리 니은. 우리 니은부터 합시다. 나는 누구인가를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뭐라고 그러죠?
자,
말해보세요, 이제.
강하고.
머리 강의 정말. 미안합니다. 마지막이었는데. 자, 자아 뭐라 부른다고요? 자아 정체성이라 부릅니다. 이거 어느 시기 때 한다고요? 유아기 때? 성인기 때? 청소년기 때 하죠.
쳤어요, 이거?
자, 2번 우리 마지막 답입니다. 자, 이랬을 때 니은의 의미. 자, 여러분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힌트. 자, 어디냐면요. 문제에서 20번 문제 힌트가 있습니다. 아, 우리 29번 문제, 19번. 19번 힌트. 자, 뭘 써볼래요, 얘들아?
첫 번째.
자, 이게 힌트라고요, 이거.
첫 번째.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1번.
자, 아무거나 한번 써보자. 긴 거 쓸래, 짧은 거 쓸래?
짧은 거.
짧은 거. <laughs> 말해보세요.
다른 사람과
응, 다른 사람과
다른
구별되는.
자기의 고유한 특성.
너무 길어. 자신만의 특징, 개성 다 좋아요.
특성.
난 나라는 거죠. 네. 자, 밖에 안테나 이렇게 또 뚫리고 있나요? 숙제를 더 하고 싶다고 지금 아우성치고 있군요. 네, 여기까지 우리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